환자분이 비대칭 라인을 문제를 삼으셨어요. 아마 재수술 상담을 하실 것 같은데요. 비대칭 라인은 원인을 우리가 세 가지로 봅니다. 첫 번째는 눈 뜨는 근육의 힘의 차이입니다. 그러니까 눈 뜨는 근육의 힘의 차이는 라인의 비대칭도 있지만 눈동자 노출의 비대칭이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눈 뜨는 근육의 힘 전달이 비대칭 라인의 원인이 되는지를 판단하고요. 두 번째는 라인이 현재 보여지는 높이를 판단합니다. 한쪽이 높고 한쪽이 낮은 거 아니겠습니까? 비대칭 라인이라면. 그러면 디자인이 어떻게 정확하게 되었는지 아니면 한쪽이 높게 디자인이 되었는지 이걸 판단합니다. 또 하나는 눈썹의 영향도 판단합니다. 양쪽 눈썹 중에 높은 쪽의 눈썹이 있는 라인이 높아 보이는 것이거든요. 그 세 가지를 종합해서 수술 방법을 결정해 드리는데요. 앞쪽 라인이 통통하고 앞쪽 라인이 높아 보인다고 하셨어요. 쌍꺼풀이라는 건요, 앞쪽, 안쪽으로 갈수록 낮아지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. 앞쪽 라인이 높고 뒤쪽으로 처져 보이면 라인이 안 예쁘고 우스꽝스러운 인상이 되거든요. 그래서 앞쪽 라인이 통통하고 높다면은 그 원인을 우리가 분석하거든요. 첫 번째로는 라인 밑에 통통함이 조직의 과다라면 그 과다한 조직을 제거해야 됩니다. 그리고 앞쪽 라인이 높은 것의 원인이 지나치게 높은 부위에 눈 뜨는 근육에 힘 전달이 되어 있다면 그것은 그 힘 전달을 절단하고 눈매교정술을 새로 시행해서 라인을 낮추는 방법을 사용합니다. 또 하나 우리가 앞쪽 라인이 통통하고 높을 때 우리가 판단해야 할 것이 이 추미근의 작용입니다. 미간의 추미근을 많이 쓰면 앞쪽의 라인이 높아질 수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그 미간 주름을 잡는 그 근육을 얼마나 사용하고 있는지를 판단합니다. 그런 것들을 종합해서 앞쪽 라인이 높아 보이는 것, 그것을 결정하는데요. 마지막으로 라인의 높낮이는 상대적이기 때문에 바깥쪽 라인이 처져 있는 경우에도 상대적으로 앞쪽 라인이 높아질 수 있겠죠. 통통함 이외에요. 그래서 바깥쪽 라인이 처져 있는 것도 재수술 시에는 다시 분석해서 재수술의 내용을 결정하게 됩니다. 감사합니다.